아이린!
안녕. 너희들도 왔구나.
왜 먹을 걸 기부하는 사람은 없는 거야? 나처럼 배고파 죽을 것 같은 사람한테 당장 필요한 건 맛있는 앙팡리리 같은 거지. 이런 고물 드럼이 아니라고.
이 드럼이 아까부터 내 심장을 콩닥콩닥 뛰게 하고 있어.
아이린, 그 오래된 드럼이 너한테 필요한 물건이라고 생각되면 가져가지 그러니? 쥬쥬, 천천히, 천천히.
우와!
우와!
어릴 때 우리 집 창고에 오래된 드럼이 있었어. 아빠한테 드럼을 배우면서 놀곤 했는데 인라인은 타면서부터 까맣게 잊고 지냈어. 이 나무 스틱이랑 드럼을 보기 전까지는.
아이린, 시크릿 플라워의 드러머가 되어주겠니?
아이린, 어서 승낙해줘.
내가 드러머라니. 모두 고마워. 나 열심히 할게.
야호! <laughs> 얘들아, 무슨 일이야?
정기 공연이 발표됐어!
정기 공연?
정기 공연 뮤지컬 백설공주. 새로운 백설공주를 위한 참신한 디자인의 드레스 콘테스트를 개최합니다. 콘테스트 우승자에게는 백설공주의 역할이 주어집니다.
드디어 백설공주 쥬쥬의 탄생의 날이 온 거라고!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그런데 먼저 뭘 해야 되지?
드레스 디자인!
빙고! <laughs>
가자.
이번에야말로 뮤지컬 공연을 이용해 사람들에게 질투와 이기심을 퍼뜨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일명 블랙스노우 작전!
계획대로만 된다면 너희들에게 큰 상을 주도록 하지. 자, 그 전에 이걸 받아라.
우와. 진실은 저 멀리 사라지고
끝없는 욕심이여, 타올라라.
왜 이렇게 초라하지? 핑크 반짝이를 더 달아야겠어.
어? 이상하다. 날개가 커졌네? 어제만 해도 적당했는데. 작은 걸로 다시 달아야겠어.
뭐야, 너무 평범해. 어쩜 좋아?
아, 그래.
뭔가 이상해. <laughs> 우리의 첫 번째 작전은 완전 성공이군. <laughs> 예! 자, 두 번째 작전 개시. 거울아, 거울아.
진실은 저 멀리 사라지고
마음속 욕심을 아름답게 비추어라. <laughs> 어? 너희들 여기 웬일이야? 어? 아, 아이린! 너희들 드레스가 예쁘다고 소문이 나서 구경하러 왔는데 아무도 없네.
아, 그냥 가려던 참이야. 안녕.
안녕.
아이린, 뭐 하는 거야? 거울에 천을 씌우면 볼 수가 없잖아.
주주, 그게 아니라.
우린 이 거울이 필요해, 아이린.
로사, 이 거울 속의 모습은 너희들의 진짜 모습이 아니야.
어?
무슨 소리야, 아이린?
너희들은 이 거울한테 속고 있는 거야. 이 거울은 너희가 원하는 모습만 보여준다고.
그럼 거울이 우리가 원하는 모습을 알기라도 한단 말이야?
말도 안 돼, 아이린. 거울은 있는 그대로 비춰줄 뿐이라고.
내 말을 믿질 않네. 어떡하면 좋지? 말도 안 돼.
왜 그래, 아이린?
이 거울 속의 모습은 너희들의 진짜 모습이 아니야.
아이린, 또 그 소리야? 도대체 너 왜 그러니?
너 혹시 우리 드레스가 더 예뻐서 질투하는 거 아니야? 이건 괴물이라고, 괴물! 그러지 마! 거울이 깨지겠어! 안 돼! 이게 진짜 내 핑크 드레스란 말이야? 뭐야, 너무 촌스럽잖아!
말도 안 돼. 내 발레리나 드레스 좀 봐. 원래 내 디자인과 너무 달라.
세상에, 덕지덕지. 이건 드레스가 아니야. 다 망쳐버렸어.
아직 늦지 않았어. 다시 만들면 돼.
우리 모두가 고대하던 날이 왔습니다. 새롭게 탄생하는 뮤지컬 백설공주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자, 그럼 그 첫 번째 드레스를 만나보실까요? 참가번호 1번 바이올렛 카밀리아 자매입니다. Princess 블랙 스노우.
이야, 모두들 블랙스노우에 푹 빠졌네. <laughs> 백설공주는 우리 거야. 이제 뮤지컬에서 백설공주가 돼서 마녀님의 마법을 퍼뜨릴 일만 남았다고 봐야지.
자, 그럼 다음 순서는 바람의 요정 아이린.
어디 화장실에서 울고 있을 거야. 아니면 망가진 드레스를 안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겠지.
뭐야, 너무 멋지잖아. 치, 이러다 백설공주를 놓치겠군. 자, 그럼 아이를 위한 주주님의 보너스. 치링치링 치리링, 바람의 요정을 위하여.
오, 멋져. 숲속의 싱그러운 바람처럼 멋진 드레스야. 뭐랄까, 가볍게 바람을 타는 기분? 이게 아니지. 정신 차려, 카밀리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멋진 무대였어요. 기다린 보람이 있군요. 자, 다음도 기대되는군요. 릴리의 옐로우 발레리나 백설공주입니다.
멋진 릴리. 자, 주주의 선물. 치링치링 치리링, 노란 나비.
역시 릴리 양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군요. 다음은 퍼플 여전사 백설공주 로사.
치링치링 치리링. 뭐 이런 걸 가지고.
새로운 백설공주를 향한 콘테스트의 마지막 순서만 남았군요. 마지막을 장식할 참가자는 러블리 스노우 핑크 공주 주주의 무대입니다.
이 정도는 뿌려줘야 빛이 나지.
백설공주는 당근 핑크공주가 되겠는걸?
주주 화이팅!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laughs> 아, 사랑해요, 여러분. 맙소사, 이게 무슨 꼴이람. 어휴, 뭐 어때? 난 사랑스러운 주주인데.
응? 이건 분명해. 이건 갈라드레스의 기운이야. 가까이 있는 게 분명해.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심사였습니다. 참가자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뮤지컬 백설공주의 주인공이 결정됐습니다. 영광스런 우승자는 바로 바람의 요정 아이린!